안녕하세요, 별님들. 정혜성입니다. 제가 오늘 무엇 할 거냐? 이 앞에 박스들 보이시나요? 가득가득 쌓여있는 쇼핑 플러스로 선물 받은 친구들이 있어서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도 해보고 같이 택배도 한번 팍 뜯어도 보고 하려고 제가 준비해봤습니다. 야! 제가 상자를 다 뜯어보았습니다. 제가 하나하나 설명해드릴게요. 이거는 제가 쓰는 <laughs> 마스크입니다. 제가 피부가 예민해가지고 마스크 때문에 얼굴 많이 뒤집어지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 마스크를 써요. 이게 낱개 포장이 돼 있어가지고 들고 다니기도 편하고 바로 뜯어서 쓰기도 좋고, 이게 재질이 좋아가지고 제 얼굴에 닿았을 때 따갑거나 간지럽거나 그렇지가 않더라고요. 제가 마스크팩 못한다고 설명드렸었나? 제가 마스크팩을 못하거든요. 이런 재질, 부직포 약간 이렇게 돼 있는 거에 되게 예민해서 전 겔로 돼 있는 마스크팩을 쓰는데, 이렇게 쓰는 마스크도 피부에 직접 닿기 때문에 중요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 마스크를 쿠팡에서 사재기를 해놨습니다. 그때 보셨죠? PLT! 이거를 제가 거의 다 먹어서 구매를 했어요. 지금 제가 앞에서 먹고 있는데 오늘 힘이 없어서 PLT 먹고 힘 좀 내고요. 이거 제가 제 돈 주고 샀습니다. 짠! 제가 또 보여드릴 건 이거 저 추천받아서 샀는데 제가 요즘 사극하고 있잖아요. 이제 사극 머리를 하면은 뒤에 이렇게 백콤이라고 해가지고 머리 뒤에다가 이렇게 거꾸로 빗어서 볼륨을 넣거든요. 근데 그 볼륨을 넣었다가 이제 풀고 그러는 과정에서 머리가 많이 끊기기도 하고 뜯기기도 하고, 제가 혼자서 빗으니까 머리가 진짜 많이 뽑히더라고요. 근데 사극 지금 헤어 해주시는 실장님께서 이 제품을 추천해 주시더라고요. 이게 너무 괜찮다며, 그리고 딱 썼을 때 시원하다며 이걸 추천해 주셔가지고 이것도 쿠팡에서 샀어요. 별로 안 비싸더라고요. 하나에 8,000원? 아직 이걸 써보진 않았어요. 써볼 거예요. 하나 사면 너무 아쉬울 것 같아서 두 개! <laughs> 두 개 샀다! 손이 커가지고 저 살 때 약간 사재기 하는 스타일이어서 마스크도 4상자 사놨어요. 그리고 아이라이너예요. 저 메이크업 해주시는 박선미 원장님한테 추천받아가지고 써봤는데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아, 얘는 스페셜 프라이스일 때 내가 이걸 쟁여놔야겠다. 8개, 9개 쟁여놓은 아이라이너입니다. 너무 좋아요, 이거. 그 다음에 이제 요런 장신구들이 좀 잘 어울리는 이런 헤어밴드, 요 진주 박힌 스타일리스트 언니들이 피팅을 딱 해줬는데 오, 너무 예쁜 거예요. 높이 묶어가지고 이렇게 딱 하라고 언니들이 해주셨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거에 꽂혀가지고 정말 엄청 사재기를 했어요. <laughs> 근데 10,000원? 얘는 뭐 5,000원? 비싼 거 살 필요 없잖아요. 제가 그 셀럽뷰티 포스터를 찍는데 그 머리에 이만하게 리본이 달려있어요. 이렇게 딱 리본을 꽂았는데 그 감성과 필이 저랑 너무 잘 맞는 거지. 이렇게 반묶음 할 때 쓰려고 왕 리본. 근데 다 블랙이죠. 저 약간 블랙 좋아해가지고 이 니트에서 약간 도단한 느낌으로다가 <laughs> 이거 샀습니다. 그리고 벨벳으로 된 곱창? 이거는 사실 그 금액 채우려고 <laughs> 장바구니에 막 담아서 산 거여가지고 7,900원? 8,000원 했나? 곱창으로 돼 있는데 리본이에요. 약간 이런 벨벳 소재에 꽂힌 것 같아요, 제가. 그리고 또 제가 원래 주얼리를 잘 안 사요. 어머니께서 좀 선물을 많이 주시는 편이어가지고 주얼리를 많이 안 사는데 스타일리스트 언니들이 그 셀럽뷰티 의상 피팅을 하러 가서 의상 피팅을 딱 시켜줬는데 헉, 너무 예쁜 거지. 근데 언니들이 갖고 온 애들은 비싸고 명품이기 때문에 싸게는 몇십만 원, 비싸면 막 100도 넘어가고 이러니까 굉장히 흡사한 색깔별로 두 개 목걸이 flex 있습니다. 뭘 모르시네. 이거 가지고 이제 힙합퍼라고 하신다. 또 옷 좋아하는 여성분들은 아시죠 이거? 재킷에 티셔츠에다가 요거 이렇게 딱 해서 청바지나 이런 느낌으로다가 목걸이인데 이렇게 두 겹 목걸이라고 해야 되나? 사진으로 봤을 때는 그 모델분이 하셨는데 되게 여리여리하고 막 뭔가 약간 보호해주고 <laughs> 싶은 청순청순한 그런 느낌이 나서 이것도 골드랑 은색이 있길래 두 개 다 샀어요. 가격이 별로 안 비싸가지고 혜성처럼에 한번 하고 나오도록 할게요. 셀럽뷰티 같이 찍는데 제 바로 옆자리가 딘딘이 앉아요. 딘딘이 보더니 야, 너는 이 옷이 진짜 잘 어울린다. 너한테 찰떡이다 이러는 거여서 구매해버렸어 내가 그 옷을. 그 이 바지. 짜잔! 예쁘죠? 필립림인데 한 30-40% 할인된 가격으로 인터넷에서 샀습니다. 전 늘 사는 것만 사요. 맨날 막 까만 바지, 그때 보셨죠? 교복 바지 제가 보여드렸었잖아요. 그 교복 바지 10개, 목폴라티 10개, 색깔별로 10개씩 그것만 주구장창 입고 다니고 제가 이렇게 의상 피팅을 갔을 때 쇼핑을 하러 간다 이렇게 <laughs> 생각을 하고 언니들이 뭘 준비했나, 이번 트렌드가 뭔가, 예쁜 신발이 있다, 이번 또 메리제인 구두가 또 유행이라고 해가지고 언니들이 추천해주더라고요. 이 메리제인 사라 해가지고 그 메리제인 제가 사러 갈 거고, 스타일리스트 언니들이 착장 맞춰주는 것들이 또 가장 최신 옷이고 그러니까 제가 스타일리스트 언니들의 영향을 많이 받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우리 스타일리스트 언니들이 엄청 웃겨요. 우리 스타일리스트 언니들도 유튜브를 하거든요. 원래 말을 너무 재밌게 잘하는 언니들인데 언니들 유튜브에는 사실 말이 없어요. 음소거를 해놓으셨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한번 기회가 되면은 혜성처럼에 초대를 해서 우리 언니들이랑 같이 재밌게 노는 모습을 별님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건 셀루이 후루 티셔츠인데요. 이건 약간 완전 박스티 샀습니다. 입고 나가는 옷이라면 전 목 라인을 많이 봐요. 여기 이 목 라인이 좀 얇은 라인을 좀 선호하는 편이어서 얘는 촬영용, 그냥 편하게 입고 편하게 벗고 할 수 있는 셀루이 후루를 샀습니다. 이것도 셀루이 후루인데 집업이에요. 얘도 촬영용으로 산 그냥 완전 그냥 기본 블랙. 저 블랙 좋아하거든요. 블랙이 짱이야. 어떻게 입어도 블랙은 간지가 나기 때문에 여기 보면 팔에 셀루이 후루 이렇게 귀엽게 써있어요. 셀루이 후루. 바지도 있는데 바지랑 얘랑 세트예요. 저기 있는데 안 봐도 되죠? 그 다음에는 제가 선물 받은 친구입니다. 짜잔! 로지텍 마우스! 무선 헤드셋 좋습니다. 로지텍에서 선물을 다 받다니 저 약간 성공한 인생인 것 같아요. 제가 원래 유튜브를 시작한 게 사실 게임 영상을 좀 많이 올리고 싶어서 게임을 제가 좋아하기도 하고 하니까 뭐 그런 부분들을 좀 공유하고 싶어서 사실 유튜브를 처음 시작할까라고 생각을 하고 마음을 먹게 됐는데 게임 유튜브를 안 보시더라고요. 잘 안 보시니까 또 힘이 쭉 빠져가지고 저 약간 또 소심하거든요. 더 힘 좀 나게 게임도 좀 많이 봐주시고 이렇게 제가 하는 모든 컨텐츠들을 사랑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속상하지 않게. 데이즈 데이즈. 여기를 가면 제가 옷을 똑같은 디자인을 색깔별로 사오고 막 이랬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디자인 실장님께서 보시고는 저 친구는 우리 브랜드를 찐으로 사랑한다. 왜냐면 보통 컬러가 3개가 있으면 하나만 살 수밖에 없잖아요. 근데 저는 그 3개를 다 사거든요. 왜냐면 너무 예쁘고 편하고 저한테 찰떡이에요. 여기 브랜드 옷이. 미리 이제 룩북 보고 아, 이 옷 예쁘다, 이 옷 예쁘다 해가지고 제가 사려고 했는데 디자이너 선생님께서 보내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선물 받은 건 맞지만 이게 선물 받아서 설명하는 거라고 오해하실 것 같은데 제가 이 브랜드 옷을 인스타에도 되게 많아요. 다 쓸어오고 없으면 막 다른 매장에 있는 것까지 막 주문해가지고 막 택배로 받고 막 이럴 만큼 선호하는 브랜드의 옷입니다. 제가 또 스퀘어 넥에 좀 빠져 있었거든요. 스퀘어 넥에 빠져있는데 이 스퀘어 넥이야. 그리고 이 퍼프 너무 귀엽지 않아요? 그리고 크롭 좋아하는데 딱 크롭. 나 지금 흥분해가지고 말이 엄청 많아지고 빨라졌는데 너무 귀엽죠? 저한테 맞는 옷이 좀 쉽지가 않은데 딱 맞아 나한테. 바닷가 가거나 뭐 이럴 때 입으면 너무 예쁠 것 같죠? 이 옷이 있고 몸매를 좀 예쁘게 보이게 해주는 원피스 입고 요거에다 이렇게 탁 입거나 이 친구 입어도 되고 또 이것도 스퀘어 넥으로 만들었어요. 크롭이야 또 내가 좋아하는. 재질도 되게 좋아요. 부들부들해가지고 찢어지거나 올나가거나 그런 애가 아니어가지고 좋습니다. 이렇게 제가 데이즈 데이즈의 선물을 받았습니다. 끝!
오늘 제가 사서 소개해드렸던 그런 제품들도 제가 그냥 셀프로 사서 여러분들께 공개를 한 거고, 선물 받아서 보여드리는 것들은 제가 실제로 좋아서 보여드리는 거고 제가 실제로 쓰고 있기 때문에 일체 대가가 없는 그런 상품들이고요. 광고가 절대 아닙니다. 제가 오늘 보여드린 혜성마트는 제가 종종 여러분들께, 별님들께 유익한 그런 하나의 컨텐츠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끝! 안녕!